영산불멸 학수상존시야 본사서가 무니불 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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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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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석가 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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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부처님께서 살아생전에 살았을 때 당신의 일기예요. 일기. 일기를 수록해놓은 일기를 지금 현존에 우리가 그것을 어, 경전이라고 일컬어서 지금 우리 모든 불자님들 또한 이제 우리 스님들도 같은 한 곳을 바라보고 가는 것인데, 부처님은 진리법입니다. 진리의 법. 있는 그대로 진리. 어쩌면 여러분들 살아가는데 모든 것을 다 인간에게 모든 것을 다 인간한테 일어난 모든 일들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일심으로 부처님을 믿고 따르며 영 점 영영영 밀리미터도 의심하지 말고 온전하게 오롯이 부처님 법을 따르며 아니 되는 일이 없을 뿐더러 몸도 병자도 다 낫습니다. 못된 망상과 욕심, 남을 무너뜨리고 내가 그거를 쟁취하려고 하고 거짓된 삶, 가식적인 삶, 이건 안 됩니다. 절대로 이거는 용납을 하지를 않아요. 부처님께서는 진실한 마음으로, 정말로 신실한 마음으로, 자비의 마음으로 선행을 하신 분한테는 그 복을 하나를 줄 거를 열 개, 스무 개, 백 개를 따블 따블 따블로 얹어서 주셔요. 그리고 개인의 욕심보다는 약자를 위해서 봉사하시는 분들을 부처님께서는 더 많은 복을 주셔요. 하여 여기에 오늘 오신 분들은, 우리 와룡사에 오신 불자님들께서는 삿된 욕심을 버리세요. 남을 미혹에 빠지게 하고 내가 거기에 취득하고 이익을 하려고 하지는 마세요. 절대 안 됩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만 바라세요. 열심히 노력하면 다 주셔요. 정말로 진솔하게 사신 분들은 얼굴빛이 달라요. 얼굴에가 도끼가 없어요. 근데 남을 모함하고 험담하고 못쓰게 한 사람들 얼굴을 보면 온통 얼굴에가 도끼가 꽉 차 있어요. 선행을 많이 베푸신 분들은 얼굴이 정말로 대자대비 같아요. 아주 푸근해요. 음, 그래서 오늘 여기에 와룡사에 오신 분들은 오늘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어, 사월 초파일 우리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모든 부처님한테 여러분들이 소원 빌어서 어두운 밤길 밝혀주시고 어두운 길 내가 어디에 갔을 때 항상 내 뒤에도 보호해주시고 앞도 보호해주시고, 우리 인간은 눈이 앞에만 있죠. 뒤에가 없잖아요. 그래서 뒤에도 밝혀주시라고. 또한 부처님 오시는 그 길 걸음걸음마다 연꽃 향이 피어나시라고 오늘 이렇게 연꽃을 여러분들이 다 거셨어요. 아주 장엄등을. 오늘 이곳에 오셔서 연등을 다신 분들은 올 일 년 내내 아마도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 이 또한 참마음으로 지금부터 봉행하는 이 법회에 참마음으로 앉으셔서 단 한 시간 반이라도 진솔된 마음으로 오롯이 부처님한테 임하세요. 딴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러면 오늘 여기 오셨다 가신 것이 헛되지 않을 거예요. 또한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도 굉장히 다들 힘드셨죠. 올해는 더더군다나 이게 너무 아주 장기전으로 가다 보니까 제일 힘드신 분들은 자영업자들이에요. 사실은 어, 공직에 계신 분들이나 회사에 다니신 분들은 그래도 어, 뭐 월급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자영업 하신 분들께서는 그냥 부도가 나버리고 종업원도 월급을 못 줘버리고 그냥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모두가 다 일심의 마음으로 한 마음이 돼서 오늘 다들 저마다 내 욕심만 차리지 말고 너도 잘 되고 너도 잘 되고 너도 잘 되고 다 우리 함께 와룡사에 오신 모든 불자님들이 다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우한 삼재팔난 모두 없애주라고 그 일심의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기 갔다 오면 내가 갈까?
야, 이쁘냐 떴네. 석가모니 정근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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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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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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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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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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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사월 팔일 봉칙 봉축 법회를 봉행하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합니다. 오늘 봉축 법회를 위하여 수덕사 보살님, 관음보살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업장과 하는 사업, 가정의 오한소멸, 삼재팔난 모두 거둬주십사 간청 발원하는 발원문이 있겠습니다.
오늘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사부 대중이 자비의 힘으로 모두 한뜻으로 뭉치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부처님이시여, 저희들이 참 성품 등지고 탐진치 삼도구 번뇌 속에서 여섯 갈래 몸을 받고 모든 세계 모든 생애에서 지어온 일체의 악업을 일심으로 참회하옵나이다. 이제 저희는 부처님의 원력에 힘입어 백천만급에 만나기 힘든 불법을 만나 지니게 되었습니다. 거듭 태어났나이다. 눈을 뜨고 새 생명을 얻었나이다. 거룩하신 부처님, 고해에서 헤매는 저희들을 구원하시려고 사바에 놔두신 거룩한 님을 저희들은 최고의 환희로 최대의 감격으로 맞이하나이다. 대지도 감동하여 여섯 가지로 몸을 떨며 모든 생명은 충만한 은혜로 그 빛을 더합니다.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심은 기쁨이여라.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시어 진리를 말씀하심은 더욱 기쁨이여라. 천상과 인간의 큰 스승이시며 모든 중생의 어버이신 부처님이시여, 오늘을 맞이하여 저희는 삼가 발원하옵니다. 나무 석가 모니불,
나무 석가 모니불,
나무 석가 석가 모니불.
본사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사월 초파일 세계 불교 수덕선언 관음합장.
아금 일신주 즉주무진시 현재 삼보전 정부업진화 소래 소래 마소래 소래 사우바 소래 소래 마소래 소소래 사우바 남성구조에도 태양맹구 전남 곡성군 죽곡면 남양마을길에 오봉산자락의 와룡사 정증 해도 대한민국의 삼천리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는 와룡사 불자님들과 수덕사 불자님들 가정과 사업장에 삼재 반란우한 소멸 모두 소멸하여 주시옵고 가가오 오늘 부처님의 봉축법회에 바쁘신 와중에 함께 동참하신 모든 불자님들 가정가정 두루두루 살펴주옵기를 간청 바로 나오고 지금부터 다가올 주거는 알적의 삼재 반란 모두 소멸하여 주실 복기를 간청 발원하오며 오늘 이 법석 자리에 몸이 불편함을 이끌고 부처님께 하심하기 위하여 이곳 도량을 찾아온 많은 불자님들 다가오고 기억하시어 이 축원문을 귀담아 들으시어 감응하여 주옵소서. 저 경남 김해시 호계도 보채 계해년 오월 십육일 나흘 유지연의 부채 전남곡성문축공경 감독지혜의 이순덕의 부채 경신년 삼월 십일일 나흘 김민경의 부채 경자년 칠월 이십팔일 날에 김민재의 부채 광주 북구 임방울 대로 일공 이동의 차이 이차 이동 일동 이사공 이호의 김인현 유월 오일 나흘 정해남의 부채계예년 다섯의 부채 임진년 일월 십일일 나흘 정우진의 부채 광주 북구 삼각동의 꿈의 아파트에 백일 오년의 부채 그 총무 백팔 사시월 팔일 나흘 김경남의 부채 오 년 팔월 나라 경민역의 보채 임신년 삼월 오일 날은 연두리에 보채 광주체 경인년 삼월 이십구일 날은 김민석의 보채 광주 거기에 올 연말에 와룡사에서 연말에 여기 면사무소에 어, 공양물을 우리가 준비해서 배고픈 분들한테 우리가 서로 나누는 게 어떨까 싶어서 지금 현재 이분들만 우선 일시로 동참하여서 현재 지금 여기에 놓여져 있는 쌀이 일곱 포대거든요. 칠석을 뜻해서 일곱 포대씩. 그래서 내년 어, 아, 올 동지 때까지 이번에 어, 초파일 때 한번 하시고 칠월 백중 때 한번 하시고 칠월 칠석에 한번 하시고 다시 어, 동지 때 해서 삼백 호를 마련해가지고 면사무소에 독거노인들한테 주는 그런 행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혹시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재보살신반야바라밀다시 노견호원계공도 일체고의 사리자 색불이에 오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아제 아라스 아제 모제 사바.